이번엔 타뷸라의 늑대라는 보드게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피아 게임하고 굉장히 흡사한 게임인데 이런 종류의 게임 중에 가장 잘 알려진 게임이기도 합니다. 보드게임 사시면 항상 이렇게 인원수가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8에서 24명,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임이죠. 약간 MT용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마피아 게임과 비슷하게 시민과 찾아내야 될 마피아 비슷한 존재가 있는데 이 게임은 늑대 인간을 숨어있는 존재입니다. 그런 세계관이고요. 그래서 일정 수에 따라서 늑대 인간이 들어있고 일반 주민들이 그 숫자에 맞게 들어져 있습니다. 주민의 캐릭터 카드가 조금씩 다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기가 주민이라고 주장한 사람에게 너는 어떤 주민인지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나는 원피스를 입고 있는 소녀야 그러면 이 주민 카드를 실제로 갖고 있는 사람은 저 사람이 가짜이다. 이런 것도 알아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피아 게임처럼 밤이 되면 늑대 인간의 정체를 알 수 있는 또는 다른 주민의 정체를 알 수 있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천리안 카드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인원수가 아주 많아지면 새로운 직업군들을 추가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매, 얼빠진 놈, 경호원 등등을 넣어서 좀 게임을 아주 버라이어티하게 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진행 방법은 여러분들이 마피아 게임이라고 알고 있는 그 게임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협업해서 늑대인간을 찾아서 처형을 시키든지 반대로 밤이 되면 늑대인간들이 주민 중에 하나를 죽일 수가 있는 거죠. 재미있는 건 여기 이제 투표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토론을 한 다음에 두 명의 용의자를 최종 선발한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토큰을 하나 둘 동시에 던져서 늑대의 털이 나오거나 늑대의 발자국을 표시를 해서 투표를 좀 선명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임은 기본적으로 진행자가 있으면 좋아요. 마피아 게임도 그렇지만 이 타뷸라의 늑대는 진행자가 있으면 좋고, 진행자가 없이 하는 방법, 인원수가 부족해서 그런 것들도 매뉴얼에 적혀 있으니까 오늘 잘 따라 하시면 좋고, 게임 자체의 룰은 조금씩 이제 다른 마피아와 다른 점들이 있긴 한데 사실 이런데 너무 구애받지 않으셔도 되고요. 공통의 모임이 있으면 항상 진행하는 어떤 룰을 정해서 편의적으로 적용하셔도 됩니다. 그게 아날로그 보드게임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